자, 우선 첫 번째로 말띠가 만나면 조심해야 되는 띠, 그 첫 번째는, 자, 우선 소띠가 있습니다. 자, 소띠는 몇 가지 역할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고전에서 얘기하기를 보통 원진이라는 것과 그다음에 망신, 그다음에 겁사를 상당히 안 좋게 표현했다고 몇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말띠가 소띠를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원진의 관계에 성립이 됩니다. 원진이라는 것은 상당한 부조화에 해당되게 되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서로 미워할 일, 원망할 일, 그 다음에 이제 뒤통수 맞을 일, 뭐 이런 일이 생긴다고들 많이 얘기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소띠를 만나서 그런 것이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다른 띠들에 비해서는 약간의 그런 개연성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말띠가 소띠를 만나게 되면 뭔가 인간적인 관계에서도 상당히 에너지를 소모할 일이 많고, 그다음에 이제 정신적으로 피로도가 올라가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좀 일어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서로 원진 관계인데다가 말띠는 오행으로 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소띠는 토가 됩니다. 이 토는 곧 화의 에너지를 굉장히 누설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왜 평소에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보통 사람을 만나면 내가 기운을 얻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를 만났는데 내가 굉장히 피곤하고 뭔가 기를 빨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는데, 소띠와 말띠가 만나면 말띠가 좀 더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사주팔자의 구조에 따라서 소띠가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왜냐면 이제 이 띠라고 하는 것은 사주팔자 8글자 중에 한 글자에만 해당하기 때문에 소띠 여러분들 중에서도 사주의 구조가 말띠를 돕는 글자가 더 많다면 오히려 말띠가 좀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옛날부터 이제 사주팔자를 공부하는 책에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재관이라고 해서, 재는 곧 돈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관이라고 하는 것은 곧 명예를 의미한다. 명예. 그래서 모든 사주를 분석할 때 이 돈과 명예를 위주로 분석하도록 되어 있는데, 즉 이제 누군가를 만났는데 이 돈과 명예를 위축시키거나 자신의 돈과 명예를 약화시키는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소띠라는 글자는 이 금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약화시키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띠가 소띠를 만나게 되면, 자, 말의 입장에서는 이 금은 곧 재물이 되는 것이죠. 근데 소띠를 만나면은 금을 약화시키는 역할을 하면서 원진의 성립이 되니까 보통 돈 문제가 잘못 얽히게 되면 소띠한테 예를 들어서 말띠가 돈을 빌려준다고 한다거나 서로 간에 공동 투자나 뭔가 동업 형태를 취한다거나 아니면 소띠가 뭔가 추천을 해서 말띠가 투자를 한다거나 이럴 때는 조금은 좀 더 검증하고 유의하실 필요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띠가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소띠는 곧 금의 묘고라고 해서 금창고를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말띠가 만약에 직원을 구할 때 회계나 재무 관련한 업무를 한다고 한다면 소띠가 또 굉장히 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다만 이제 개인적인 돈 관계를 할 때는 소띠는 자신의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돈을 위축시키고 그다음에 원진 간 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측면은 조금 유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용띠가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뭐라 그랬냐면 돈과 명예를 굉장히 사주팔자에서는 중요시한다고 얘기했는데 방금 제가 소띠는 돈을 약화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용띠 같은 경우에는 말띠의 명예, 즉 수라고 하는 에너지를 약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곧 이 명예는 곧 이 말띠한테는 명관이라고 해서 그 사람 팔자에 이 지지가 나타내는 명예를 의미하는데, 용띠는 이 말띠의 이 명관, 즉 환경의 명예를 굉장히 약화시키고 위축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말띠가 조직 내에서 용띠를 만나게 되면 조금은 유의해서 관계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더군다나 우리가 보통 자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형은 곧 뭐냐면 이제 스스로 형한다라고 해서 보통 이렇게 용띠가 두 개 모이는 이 진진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말띠가 두 개 모이는 오형이 있고, 그 다음에 닭띠가 두 개가 모이는 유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돼지띠가 두 개 모이는 이렇게 해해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진, 오, 유, 해 이렇게 네 개가 다 모이는 것을 고전에서 굉장히 안 좋게 얘기해 놓은 바가 있는데, 만약에 말띠의 팔자에 어딘가에 또 해라는 글자가 있다거나 아니면 유라는 글자가 이미 있는데 이렇게 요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또 용띠를 만나는 것은 그닥 좋지 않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말띠가 볼 때는 이 용띠가 역시 토에 해당이 되니까 말띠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역할을 하면서 더군다나 말띠의 명예를 위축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니까 상당히 좀 안 좋다고도 일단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 말띠가 볼 때는 이 용띠는 하나의 전환점의 역할을 해서 보통 이 용띠를 만나면은 주변에 변화 변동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띠를 만나도 그런 게 있는데, 이 소띠는 말띠가 볼 때는 천살이라고 하는 이 신살에 해당이 되는데, 천살은 건 뭐냐면 이제 하늘의 명을 거역하지 못하는 것처럼 꼭 본인이 이행해야만 되는 어떤 짐을 얻는 것과 같다라고 해서 천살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게 되는데, 말띠가 소띠를 만나게 되면 그런 의무감이 많이 생기는 띠의 조합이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골치가 아프겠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용띠 같은 경우에는 말띠가 볼 때 본인의 명예를 위축시키면서 또한 전환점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신한테 불필요한 변화 변동을 많이 야기하는 띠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진오유해 네 가지가 다 모이면 상당히 안 좋게 표현을 해놨기 때문에 건강상의 문제도 그렇고요. 그래서 말띠가 용띠를 볼 때는 항상 본인이 만약 조직 생활을 한다거나 사회 비즈니스에서 미팅을 한다거나 아니면 거래처의 역할을 이 용띠가 수행할 때 말띠 여러분들은 좀 사람 검증이라던가 아니면 좀 더 공사 구분을 철저하게 해서 진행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띠가 진짜 주의해야 되는 띠 그 세 번째는 돼지띠가 있습니다. 돼지띠가 좀 안 좋은 이유는 뭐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통 고전에서는 겁살, 망신, 그 다음에 원진 이런 것을 굉장히 안 좋게 얘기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돼지띠는 이 말띠한테는 겁살에 해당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즉, 이 말은 곧 화운동이라고 해서 화는 곧 펼치고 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을 알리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 돼지는 굉장히 강한 수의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말띠가 운행하려고 하는 운동 궤도를 멈추게 하는 벽과 같은 역할을 하고 본인이 이제까지 이루어놨던 공로를 무산시키는 것이 바로 돼지띠가 됩니다. 자, 그런데 돼지띠가 무조건 안 좋냐? 그게 아니라 이 돼지띠가 곧 수인 것은 말띠가 사주의 구조가 좋다 그러면 곧 명예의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돼지띠 안에는 임이라는 글자가 있고 그 다음에 말띠 안에는 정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둘이 이렇게 합을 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좋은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만약에 말띠가 특히나 이제 요즘같이 유튜브를 선호하는 시대에, 그 다음에 이제 방송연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뭔가 SNS를 관련돼서 많은 사람한테 펼치고 벌리고 알려야 되는, 홍보를 하고 뭔가 마케팅을 하려고 하는 그런 기로에 있을 때 돼지띠를 만나는 것은 좀 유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돼지띠는 강한 응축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의 운동 궤도와는 반대되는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겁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띠가 돼지띠를 만날 때는 그런 부분을 유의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근데 말띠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펼치고 벌리는 성향이 있어서 본인의 그릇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할 때 돼지띠를 만나게 되면 돼지띠가 그런 부분들을 제어해주고 조절해주는 역할도 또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돼지띠가 안 좋기도 하고, 그다음에 때에 따라서는 돼지띠가 말띠를 제어함으로써 좀 더 본인의 흔한 말로 이제 주제 파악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돼지띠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모든 건 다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때로는 돼지띠가 말띠한테는 굉장히 교훈을 주는 띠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근데 말띠가 본인이 뭔가 능력을 펼치려고 하는 초반에 돼지띠를 만나는 것은 상당히 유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양띠가 만나면 조금은 유의해야 되는 띠 첫 번째는 우선 용띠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띠로서 궁합을 보거나 띠로서 이렇게 사주에 누군가가 좋고 누군가가 안 좋은지를 좀 맞춰볼 때, 물론 다 100% 그런 것은 아니지만 사주팔자에서 몇 가지의 사안이 겹칠 때 좀 안 좋은 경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전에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사주팔자에서는 재관, 즉 뭐냐면 이제 돈과 명예를 가장 중요시해서 옛날부터 이 사주팔자를 분석하는, 사주팔자를 공부하는 책에 보면은 보통 이제 돈과 명예를 기준으로 많이 풀어놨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보통 그러니까 돈과 명예라는 것은 굉장히 세속적이긴 하지만 사실 사람한테는 가장 살기 위해 중요한 수단이 되기 때문에 돈과 명예를 위주로 보통 얘기하게 되어 있는데, 이 용띠라고 하는 것은 이 그 양띠한테, 자, 양띠한테 재물은 곧 수가 됩니다. 수가 곧 물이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양띠가 오행으로 토가 되는 것이니까 토는 수를 이렇게 극해서 재물로 삼게 되어 있는데, 이 용띠가 바로 이 수라고 하는 에너지를 지극히 위축시키는 역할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특히 이제 양띠가 용띠와 서로 담합해서 일을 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동업을 한다거나 공동 투자를 할 때는 상당히 좀 유의할 필요가 있게 되고요. 특히 이제 양띠가 용띠와 같이 만나서 뭔가 활동을 하게 되면 대부분 양띠가 돈을 쓰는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제가 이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용띠라고 하는 것은 수의 묘고가 되는 것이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 물의 창고가 되고, 양띠 입장에서 볼 땐 돈 창고가 되기 때문에 돈을 보관하기에는 상당히 좀 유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양띠가 본인이 그 회사를 운영하는데 재무회계 쪽에 누군가를 갖다가 쓰고 싶다면 용띠를 활용하면 좀 좋게 되는 것이죠. 다만 이제 서로 평행적인 위치에서 사업을 도모하거나 할 때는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겹치는 것은 뭐냐면, 제가 몇 번 이것도 말씀드렸는데, 이 양이라고 하는 글자는 남방에 해당하는 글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인물이 되는 것인데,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것은 세 가지가 됩니다. 즉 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이 있습니다. 양이. 자, 그런데 요건 남쪽인데 이 용은 남쪽이 아닌 다른 지역에, 즉 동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양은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얘는 동쪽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을 가리켜서 고진과숙에서 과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양띠가 본인 사주팔자에 이게 이제 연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이 있고, 자, 이게 연이고 월이 있고, 이렇게 1이 있을 때 양띠가 1에 이렇게 용이라는 글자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으면은 사주의 구조에 따라서 일반적으로 자칫 잘못하면 배우자 덕이 없거나 배우자가 있어도 좀 외로운 삶을 살 가능성이 좀 다른 구조에 비해서는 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걸 이제 과숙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양띠 여러분들이 용띠를 만나게 되면 본인이 사람과 같이 있다고 하더라도 좀 고독해지거나 외로울 수 있는 구조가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진과 미가 이렇게 만나면 이것을 곧 파라고 합니다. 파, 이렇게 파라고 합니다. 파. 예, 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나를 파한다라고 해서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감정적인 상처를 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로 간에 뭔가 활동에 있어서 뭐가 안 맞아서 서로의 그 활동 반경이 안 맞아서 부득이하게 많은 것을 맞춰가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존재하는 것이 바로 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띠가 만약에 용띠와 뭔가를 도모하고자 한다면 다른 띠의 조합에 비해서는 상당히 양보해야 될 부분도 많고 스트레스를 상당히 야기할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일단 원숭이띠가 있습니다. 원숭이띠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가 겹치게 되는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 양이라는 글자는 토이기는 하지만 해묘미라고 하는 목운동을 하는 것이 바로 양띠가 됩니다. 즉 겉에서는 토인데 내면에서는 이렇게 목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런 운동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원숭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목의 운동을 지극히 위축시키는 겁살이 됩니다. 그래서 겁살은 상당히 고전에서도 안 좋게 표현해 놨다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양띠가 이렇게 뭔가 이루어놨던 것들, 양띠가 운동하던 것들을 멈추게 하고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 버린다거나, 아니면 본인이 활동하려고 하는 것을 방해하는 인자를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원숭이띠가 됩니다. 자, 그래서 원숭이띠를 만나게 되면 부득이하게 자신이 이뤄놨던 공로가 무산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곧 겁살과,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 양띠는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이 원숭이띠부터 서쪽이 시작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얘가 한마디로 남쪽에 있는 애들이 바라볼 때는 약간 왕따 같은 성향을 갖고 있는데, 이런 것을 바로 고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진과 겁살을 겸하고 있는 것을 고겁이라고 하는데, 고전에서는 이렇게 고진과 겁살을 겸하고 있는 것을 상당히 안 좋게 봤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양띠가 배우자를 만날 때 조금 유의해야 되는 띠 두 가지가 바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용띠하고 이렇게 원숭이띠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양띠가 볼 때 원숭이띠는 2살 연하가 되기도 하는데, 특히 이제 양띠 여러분들 중에 연하하고 만약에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한다거나 본인의 이제 자녀분들이 결혼을 하려고 한다거나 이럴 때 원숭이띠를 만난다 그러면은 좀 더 궁합을 보는 것이 일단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무조건 안 좋냐? 그건 아니고, 이제 원숭이띠라고 하는 것은 오행으로 금이 되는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것도 역시 신자진의 수운동을 하기 위한 그 첫 번째 글자가 되기 때문에 양띠한테는 돈을 벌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띠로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양띠가 원숭이띠를 잘 활용하면 때에 따라서 이제 개인적인 어떤 그 판매라던가 이런 사업적인 측면에서는 재물을 만들어 오는 띠라고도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다음에 이제 일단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개띠가 있습니다. 개띠는 곧 뭘 의미하냐면, 자, 양띠는 토가 되고요. 그래서 토를 위해서 본인을 원조하고 본인을 돕는 기운은 바로 화가 됩니다. 자, 그래서 화의 기운은 본인의 윗사람이 되기도 하고, 근데 본인한테 조언을 주고 지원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신한테 에너지를 나눠주고, 본인한테 힘을 북돋아주는 인자가 화가 되는 것인데, 이 술, 개띠 같은 경우는 이 화를 굉장히 약화시키는 띠가 바로 개띠가 됩니다. 그래서 양띠가 승진을 한다거나 뭔가 사회적으로 인정받으려고 할 때 개띠를 만나게 되면 상당히 그런 것들이 어그러질 수 있는 가능성이 일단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양띠가 본인의 팔자에 이 축이라는 글자가 있을 때 특히 이 술, 개띠를 만나게 되면 이렇게 축, 술미, 사명을 만들면서 상당히 안 좋은 구설시비라던가 건강적으로도 크게 좋지 않은 그런 일들이 일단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축술미를 사명이라고 하는데, 사명이 안 좋은 이유는 뭐냐면 이 사명 자체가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축이 있고, 자, 보면 축이 미를 충하게 되고 또 술은 미를 형하게 되고, 그다음에 또 축과 술이 이렇게 형하게 돼서 이러한 것이 바로 연쇄 반응이라고 하는데, 보통 왜 인생을 살다 보면 한 가지 일만 생겨도 머리가 굉장히 아픈데 여러 가지 일들이 갑자기 복합적으로 터져서 그 사람의 멘탈에 굉장히 문제를 일으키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사명을 만들어낼 때 연쇄 반응이 일어나면서 굉장히 다양한 사건, 사고들이 한 번에 겹치게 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명이 일단 무섭다고 하는 것인데, 특히 이렇게 양띠가 개띠를 만나게 되면 늘상 서로 간에 뭔가 안 맞는 부분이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서로 간에 활동할 필요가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원숭이띠가 만나면 유의해야 되는 띠, 그 첫 번째는 우선 토끼띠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토끼띠가 무조건 다 나쁜 것은 아니고, 제가 토끼띠가 원숭이띠한테 좋은 부분은 이미 이전 영상들에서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건 이제 제외를 하고요.
원숭이와 토끼가 이렇게 만나게 되면 이것을 고전에서는 원진과 귀문이 겹쳐 있다고 얘기를 해놨는데, 그래서 원숭이가 토끼띠를 만나면 원진은 곧 부조화를 의미하니까 뭔가 처음에는 맞는 것 같다가도 좀 지내다 보면 상당히 좀 조화롭지 못해서 서로 간에 짜증이 난다거나 아니면 이제 관점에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서 좀 이제 불화들이 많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이제 원숭이가 토끼띠와 한마디로 이제 부부의 인연을 맺는다거나 그러면 보통 이제 각방을 써서 생활하는 그런 일들도 다른 띠의 조합보다는 조금 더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원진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시공간에 있어도 서로가 조화롭지 못하기 때문에 시공간에 분리를 시키는 것을 좀 더 좋게 보거든요. 그래서 꼭 이혼이 아니더라도 각방을 쓴다거나 아니면 이제 별거나 각거의 현상들이 가끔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원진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제대로 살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완벽하게 헤어지는 구조도 아니라 애매한 위치에서 서로를 괴롭히는 것을 보통 원진이라고 합니다. 자, 더군다나 귀문을 겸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귀문이라는 것은 자기가 예상치 못했던 그런 좀 골 때리는 일들, 이런 것들이 서로 간에 많이 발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지 못했던 짜증나는 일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는 일들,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귀문이라고 하는데, 원숭이띠가 토끼띠와 혹여라도 비즈니스를 한다거나 그러면 충동적으로 무엇을 진행하거나 오직 돈만을 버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일을 진행하는 것은 좋지 않고 앞뒤 구분을 잘하고 좀 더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원숭이가 기본은 토끼를 만나게 되면 원숭이는 금이 되고요. 그 다음에 토끼는 목이 되는 것이니까 원숭이 입장에서는 토끼가 재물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돈을 버는 데는 처음에 유리했는데 돈을 벌고 나서 아주 클리어하고 뭔가 깔끔한 부분보다는 약간의 서로 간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연에 다 방지하고 진행하시면 일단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원숭이띠가 만나면 좀 주의해야 되는 띠, 그 두 번째는 뱀띠가 있습니다. 뱀띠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가 겹쳐 있는데, 원숭이와 뱀은 보통 육합이라고 해서 이렇게 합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것을 이제 명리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이해하고 계시는 것 중에 선합, 이건 이제 파라고도 하는데 후파라고 해서 처음에는 합쳤다가 나중엔 좀 불화가 생기고 뭐 이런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실제로는 뭐냐면 서로 이제 의견이 잘 맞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의견이 안 맞아서 그 골치가 아프고 뭔가 불화나 갈등, 그 다음에 이제 자칫 잘못하면은 시비나 구설에 얽히는 것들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괜찮았기 때문에 뭔가 이제 서로 일을 진행을 하죠. 그러다가 나중에 진행을 하면서 보니까 상당히 서로가 후회할 일이 생기는 것이 바로 이렇게 사신형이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더군다나 신이라는 글자는 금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라는 글자는 이렇게 화가 되는 것이니까 화가 자신을 극하게 되는 거니까, 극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압박하고 때에 따라서는 본인한테 굉장히 스트레스를 주는 그 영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은 이제 명귀라고 해서 보통 이제 칠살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자신의 환경적인 요인에 상당히 부담을 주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이 바로 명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숭이 같은 경우에는 겉에서 볼 땐 금이지만 제가 신자진의 수운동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사와 이 사라는 것은 원숭이한테는 겁살이 됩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겁살과 이렇게 형을 겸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가 볼 때 이 겁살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누누이 강조했지만 본인이 진행하는 방향을 뭔가 멈추게 하고 다시 본인이 했던 공로를 원상태로 그냥 되돌려버리는 그런 리셋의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본인을 극하면서 뭔가 불화 요인이 생기면서 굉장히 스트레스적 요인을 제공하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원숭이가 뱀띠를 만나면 상당히 좀 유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원숭이가 뱀띠를 만났는데 그럼 이제 무조건 안 좋냐? 그게 아니라 원숭이가 이제 사주가 좋으면은 실제로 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뺏길 수도 있지만 사주팔자의 구조가 좋으면은 내가 빼앗아 오는 기능이 있고요. 그다음에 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형권을 다루는 그런 권력형 조직의 그런 위력을 갖는 것도 의미하기 때문에 원숭이띠가 뱀띠를 만나서 무조건 안 좋은 것은 아니고, 원숭이띠가 사주가 좋다면은 뱀띠를 만나서 권력을 얻을 수도 있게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돼지띠가 있습니다. 돼지띠 같은 것도 몇 가지가 겹쳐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원숭이는 금이니까 금의 방위에 있는 그 에너지인데, 금이라고 하는 것은 신유술 이렇게 세 개입니다. 즉 원숭이, 닭띠, 이렇게 개띠가 금의 방인데, 요 신유술 그 다음에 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즉 돼지는 뭐냐면은 원숭이가 볼 때는 바로 고진과숙 중에 고진이 됩니다. 즉 자기의 방위의 위치에 있지 않는, 한마디로 전혀 이질적인 동네에 있는 것을 바로 고진과숙이라고 하는데, 그런데다가 원숭이가 볼 때 예를 들어서 원숭이가 이게 연이고 띠는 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띠는 연인데 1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배우자 궁이 되는데, 배우자 자리에 이렇게 해라는 글자가 있으면은 고진을 겸하는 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신과 해는 보통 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천이라고도 하는데 육해라고 있습니다. 육해. 그래서 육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합하려고 하는 것, 뭔가 일을 진행해서 뭔가 합의를 보려고 하는 것을 방해하는 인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만약에 원숭이띠가 돼지띠의 배우자를 얻는다고 하면은 상당히 좀 보통 이제 본인이 외롭다거나, 그다음에 이제 1이라고 하는 공간에 만약에 해라는 글자가 있으면은 배우자가 있어도 좀 고독할 수 있는 그런 글자가 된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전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이걸 또 교회살이라고 해서 만약에 자신의 팔자에 1의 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시에, 연월 일시 중에 이렇게 시에 만약에 해가 있으면은 이게 교회살이라고 해가지고 자식이 귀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가 돼지띠를 만나게 되면은 그런 부분들을 좀 유의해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 본인이 하는 일을 방해하는 요소를 갖고 있고, 더군다나 원숭이는 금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해라는 글자는 수가 되는 것이니까 더군다나 이 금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원숭이가 굉장히 체력적으로나 정신력적으로나 상당히 그 에너지가 소모되는 양상을 갖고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세 번째는 뭐냐면 원숭이띠가 볼 때 돼지띠는 또 망신이 됩니다. 자, 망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이제 좋은 쪽으로 보자면 자신이 높은 위치에 올라가기 위해 반드시 겪어야만 하는 굉장히 에너지의 소모 구역을 말하기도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본인이 했던 것들에 대해서 구설이라든가 이런 게 생기면서 본인이 쌓아놓은 공을 상당히 주변 사람들이 좀 부정적으로 보게 되는 게 바로 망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망신살이 뻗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사실 망신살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뭔가 했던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으로 바뀌는 것이 보통 망신이죠. 그래서 원숭이띠는 돼지띠와 만나면 이런 망신이 작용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한테 에너지가 굉장히 소모가 되는 데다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해를 겸하고 방해하는 요소에 해를 겸하는 데다가 교회살까지 겸하고 있기 때문에 원숭이가 돼지띠를 만나면은 상당히 좀 유의할 부분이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고 원숭이가 또 돼지띠를 잘 다루게 되면 이 돼지라는 글자는 겉에서 볼 때는 수이지만 원숭이가 잘 다루기만 하면은 해묘미의 목운동을 하는 것이니까 실제로 원숭이가 돈을 벌 수 있는 뭔가 원인을 제공한다고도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원숭이띠한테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원숭이띠가 만약에 돼지띠의 배우자를 얻게 되면 사주 구조에 따라서는 약간 다르겠지만 요즘같이 이제 아이를 잘 안 낳는 시점에는 좀 더 아이가 귀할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원숭이띠가 만나면 조심해야 되는 띠 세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